안녕하십니까. 붕어FTV 채널 운영자 조사랑입니다. 오늘은 붕어FTV 채널 백육 회에서 예고한 바와 같이 도래매듭법에 대해서 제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붕어낚시 초보 입문자들께 아주 쉬우면서도 유익한 도래매듭법 한 가지를 추천합니다. 바로 팔로마 매듭법입니다. 오늘 시범을 보인 도래매듭법은 도래에다가 낚시 원줄을 묶는 방법입니다. 이 도래매듭법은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붕어낚시 초보자들이 그 많은 것을 다 배워서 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낚시 초보자들이 묶기에 쉬운 매듭법 한 가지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 매듭법을 팔로마 매듭법이라고 합니다. 오늘 시범을 보일 도래매듭법은 이런 맨도래나 이런 핀도래 또는 고리봉돌 같은 것에 이 낚시 원줄을 연결하는 그런 매듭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가장 일반적이고 많이 사용하는 그런 매듭법, 팔로마 매듭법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낚시 원줄로 매듭을 만들기 전에 미리 초보 낚시인들께서 이해하기 쉽게 굵은 끈으로 해서 잘 보이도록 시범을 보이고, 그 다음에 낚시 원줄로다가 실제 도래에 묶는 그런 매듭법을 시범 보이겠습니다.
우선 빨간 줄을 낚시 원줄이라고 가정하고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고리를 도래고리라고 그렇게 가정하고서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원줄을 이렇게 접습니다. 길이는 십 센티미터 내면 될 겁니다. 십 센티미터 내로 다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걸 도래의 고리에다가 밑에서 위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당겨서 여기서 옥매듭을 한번 옥매듭을 지어줍니다. 옥매듭을 이렇게 지어주고 옥매듭의 고리 안으로 도래를 집어넣어 통과시켜 줍니다. 그리고 이 줄을 이렇게 밀어넣고 잡아당깁니다. 이렇게 긴 줄을 잡아당기고 또 짧은 줄을 잡아당기고 그래서 두 줄을 꼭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단단하게 묶입니다. 이게 팔로마 매듭법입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원줄을 제대로 묶었을 때 짧은 줄을 오 밀리미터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면 되는 겁니다.
다음은 실제로 이 맨도래에 원줄을 연결하는 팔로마 매듭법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여기 원줄이고요. 여기 맨도래입니다. 맨도래 구멍에다가 원줄을 통과시킵니다. 접은, 접은 원줄을 통과시켜서 다음에 옥매듭을 지어주고요. 이렇게 이 원줄에 만들어진 고리에다가 맨도래를 통과시켜서 이렇게 원줄을 잡아당깁니다. 좀 조여지는 거죠. 이렇게 마무리를 깔끔하게 져주고 잡아당깁니다. 그래서 더 조이기 위해서 긴 줄 따로 짧은 줄 따로 당겨보고 매듭을 손으로 다 잡아당겨서 이렇게 꼭 조여줍니다. 이러면 팔로마 매듭이 완성된 겁니다. 간단하면서도 이 당기면 당길수록 조여주는 그런 강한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짧은 줄의 자투리는 약 오 밀리미터 정도만 남겨놓고 가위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도래 묶음법의 가장 대표적이고 많이 사용하는 팔로마 매듭법에 대해서 시범을 보였습니다. 이, 이 매듭법은 쉬워서 바로 이해하셨겠죠, 그죠? <laughs> 그래요. 이렇게 해서 일단 한 가지만 배우고 차차 이제 낚시를 하시면서 여러 가지 매듭법을 배워서 낚시인 본인이 가장 단단한 그리고 매듭짓기에 편리한 매듭법을 배워서 자기 거로 만들면 됩니다. 이상으로 붕어낚시 초보 입문자들께서 알기 쉬운 도래 매듭법에 대해서 조사랑의 시범을 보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붕어낚시 초보 입문자들을 위해서 바닥 올림낚시 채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고 편리한 채비법에 대해서 설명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옳죠.